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김민지 유령입니다. 오늘은 자 스킨 리뷰, 스킨 이거 스킨 리뷰 엘투뷰 이거 좀 탐나가지고 한번 사봤거든요. 어, 이거 샀었는데 이백십육 개 있는데, 자, 가도록. 아무도 없- 어? 잠깐만요. 꿀리 잠깐만요 여러분들, 잠깐만요. 저 재범이 저 꿀리씨한테 전화 좀 해볼게요. 아, 꿀리씨 전화를 안 받네요. 응? 지금 플레이하고 있다는데. 잘 안 받습니다. 그냥 개인 상으로 한번 혼자 해보겠습니다. 플레이 광클 킬드빌이죠. 응? 왜 킬베들이? 아, 배로 안 했구나. 킬드빌이라도 합시다. 눈치톡 죽이고, 아, 이오켓이 아주 그냥 어? 오, 클샷 아니네. 클샷 아니네요. 클샷인 줄 알고 좋다고 하려 했더니, 아, 죽어라. 오케이. 수류탄. 이래도 수류탄 있어야 돼요. 오케이. 아, 리볼버와 에이치더블유케이 이거 이게 써야 돼요. 그동안 못 쓰고 있었어요. 아, 오랜만이네. 왜 우유, 우유가 써지지? 있는데 그 요구르트. 나이스 런처. 오케이. 아, 뭐야. 다 리볼버 쓰네요. 아닌데, 분명 이거 쓰는 게 좋은데.
올리 아직도 플레이 중이네요. 발자국 안 납니다. 이러면 티비 하면서 그러면 이렇게 안 보이게끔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근데 여기 또 인비가 쳐들어왔구만요. 또 여기 이렇게 견제 잘해줘요. 오, 뭐야, 뭐야 방금 놀고 있었는데. 음, 이렇게 죽습니다. 지금 인비를 잡아야 돼요. 아, 뭐야, 저기 싸지구나. 지식 플러스 일. 오케이. 안 돼. 음, 저 사람 잘하는 것 같아요. 어, 혼내줘야지, 그냥. 음, 뚝배기를 푸식푸식 타격해줘야지. 아, 저 여기 초코팀, 아, 초코팀 맞구나. 아, 음, 누가 올라갔었는데? 와, 잠깐만. 와!